이제 다음으로 테스트해볼 글러브는 어, JB 글러브인데요. 이제 재팬볼파크 글러브죠. 어, 미야자키 와규로 만들어진 어, 독특한 가죽의 느낌이 있는 글러브고요. 어, 굉장히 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글러브의 착수감부터 가죽의 촉감, 그리고 글러브의 형태까지 거의 진짜 어, 굉장히 느낌이 좋은 글러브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이 모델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JB 미야자키 와규 글러브 길들이기가 다 작업이 완료돼서 이제 배송 전에 한번 영상을 남겨드리는데요. 어, 끈과 끈 간격이나 끈 상태, 그 다음에 손바닥의 상태, 글러브가 움직이는 각도, 홀집의 깊이와 뭐 밸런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만족스럽게 잘 작업이 되었고요. 이렇게 어, 글러브가 잘 움직이고 색깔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게 잘, 나, 잘 나왔습니다. 지금 oiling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하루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오일이 잘 말라서 또 잘 스며들어가면서 더 찰진 가죽의 촉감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요거는 어, 마무리 작업을 거쳐서 길들이, 길들이기 다 완료됐기 때문에 이제 구매자님한테 어, 정성스럽게 배송 준비를 해서 배송할 예정입니다.